완전 개빡친 판다의 모습, 무슨 일일까요?
중국 광저우의 한 동물원에 살고 있는 메이칭이라는 이 판다. 사육사가 사과를 던져주는데 사과가 엉뚱한 곳으로 굴러갑니다. 사과를 망연자실하게 바라보는 판다. 그러더니 이내 고개를 돌려 사육사를 뚫어져라 쳐다보는데요. 가쁜 숨을 몰아쉬며 마치 사육사를 노려보듯이 응시합니다. 정말 화가 난 것처럼 보이는 판다. 까딱하면 사육사를 한 대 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살벌한 순간인데요. 판다는 이내 눈길을 거두고 굴러간 사과를 다시 가져옵니다. 그리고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사과를 맛있게 먹기 시작하네요.
분노한 판다의 표정, 마치 사람 같습니다. 판다를 화나게 할 일은 없어야겠네요.